감정표현 불능증의 증상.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깊은 감정을 친숙한 것은 아니다. 어떤 사람들은 감정표현 불능증이라는 장애를 앓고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는다. 감정표현 불능증의 증상은 일부 사람들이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인지하고 말로 표현하는 것에 있는 어려움을 기반으로 한다. 감정표현 불능증이라는 용어는 천구백칠십삼 년 정신의학 교수인 피터 시프너스에 의해 만들어졌다. 그는 매사추세츠 병원 정신의학과 내 자신의 환자 일부에게서 이 장애를 관찰한 뒤 용어를 만들었다. 스페인 신경학 협회는 전 세계 인구 중 최대 십 퍼센트가 이 질병을 앓고 있는 것으로 추정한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같은 수준으로 병을 앓고 있는 것은 아니다. 감정표현 불능증의 종류. 감정표현 불능증 환자는 다양한 이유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 이러한 이유로 환자들이 앓는 질병이 일 차 유형인지 이 차 유형인지 결정된다. 일 차 유형 변연계와 신피질 사이 또는 대뇌 반구 사이의 의사소통에 영향을 주는 일부 종류의 신경학적 결손이 있다. 이는 유전적 원인이나 신경질환의 출현 때문일 수 있다. 이 차 유형 이 차 유형의 감정표현 불능증은 일부 종류의 정서장애의 결과이다. 이는 어린 시절에 받은 애정의 반복적 결핍 때문일 수 있다. 또는 정신적 외상을 초래할 정도의 상황을 겪은 성인에게서 발현할 수 있다. 시프너스 교수는 기존의 정신신체 장애를 앓고 있는 환자에게서 이 특징을 확인했다. 그러나 수년에 걸쳐 이 질병은 약물 또는 약물 의존성 및 반사회적 성격 장애와 같은 다른 질병과도 연관되어 왔다. 감정표현 불능증의 증상과 연계된 신체적 질병으로는 다발성 경화증, 파킨슨 병, 머리 부상, 뇌졸중, 뇌종양 등이 있다. 반면 섭식 장애, 자폐 범주성 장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와 같은 질병들도 원인이 될 수 있다. 감정표현 불능증의 주요 증상. 페디니엘리 천구백구십이에 따르면 감정표현 불능증에는 네 가지 기본 증상이 있다. 말로 감정이나 기분을 표현하기 어려움, 부족하거나 제한적인 상상력, 갈등을 피하고 해결하기 위해 행동에 의지하는 경향, 특정한 걱정에 치우친 높은 수준의 생각. 페디니엘리는 이러한 특성을 상징적 기능을 가진 문제 또는 대상의 무의식을 표현할 수 없는 불능 상태 때문이라고 여겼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감정 상태를 신체화를 통해 표현한다. 감정 표현 불능증의 기타 증상. 신체적 또는 신경학적 원인으로 인해 감정 표현 불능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또한 다양한 정도로 정의할 수 있는 모든 일련의 특징을 보여준다. 정서적 공감 부족. 감정 표현 불능증을 앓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 극도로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된다. 스스로의 감정을 인지하지 못함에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기가 더욱 어려워진다. 제한적인 구두 의사소통. 일반적으로 그들은 거의 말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이외에도 타인과의 상호관계에서 진지하며 내성적인 경향이 있다. 좋지 못한 비언어 의사소통. 의사소통에 관해서 그들은 꽤 융통성이 없다. 표현력이 부족하며 몸짓 사용이 매우 부족하다. 과도한 합리성. 스스로의 감정적인 세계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은 매우 합리적이며 실용적인 경향이 있다. 낮은 자기 성찰 능력. 이들은 자신이 어떻게 감정을 느끼는지에 대해 분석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감정을 동일시하거나 설명할 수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외부적인 측면에 집중하기 더 쉽다. 정서적 유대 유지의 어려움. 감정 표현 불능증을 앓는 사람은 매우 낮은 수준의 애정을 보이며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 애쓴다. 그들의 관계는 일반적으로 충족되지 않으며 사회적으로 고립되는 경향이 있다. 증상 개선을 위한 치료법이 있을까? 이러한 환자는 다양한 방법으로 치료받을 수 있다. 예를 들어 정서적 인식의 인지 발달에 기반한 개별 치료는 좋은 결과를 보여주었다. 그룹 활동은 주요 증상에 대한 치료에도 적합하다. 실제로 개인 및 그룹 치료의 조합이 이 장애를 다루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인 것으로 보인다. 결론. 감정표현 불능증의 증상을 보이는 사람은 감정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그렇지 않다. 그들은 두려움, 즐거움, 슬픔, 기타 모든 기본 감정과 부차적인 감정을 느낀다. 그러나 감정을 느끼는 그들의 방식이 대부분의 다른 사람들과 다르고 따라서 소통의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 이러한 이유로 심리치료를 받는 것이 권장되고 필요하다. 질환이 없는 다른 사람들과 같은 방식으로 감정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치료적인 접근은 확실히 큰 도움을 줄 수 있다. 결국 삶의 질과 관계를 크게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